평택시는 7월 4일 민선 8기 1주년을 맞아 시청 대회의실에서 언론인과의 간담회를 개최하고 시민이 행복한 100만 평택 특례시를 실현할 계획과 실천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언론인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8기 1주년을 맞아 지난 한 해의 성과를 설명하고 향후 중점 추진 방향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성장만 외쳐왔기 때문에 이제 평택시가 성장의 도시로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든 것들을 집중해왔고요. 근데 도시는 그렇게 해서는 불균형이 심화되고 있고 아무리 좋은 공장 또 좋은 산업체가 와 있다 하더라도 이 도시가 살기 어려우면 이사를 오지 않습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평택을 질적 성장에 가장 방점을 두는 그런 앞으로 도시 개발에 저희가 초점을 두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미래 첨단 경제 도시, 그리고 친환경 도시, 그리고 문화예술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수준을 대대로 끌어올려 가지고 이런 삼박자가 맞는 균형 잡힌 도시로 만들겠다는 게 저희 핵심 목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부권의 반도체를 중심으로 세계 최대 반도체 특구를 조성하고 서부권은 수소와 미래 자동차를 중심축으로 삼아 수소 도시를 구축하고 자동차 클러스터를 조성함으로써 균형 잡힌 미래 첨단 도시를 구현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이를 위해 반도체 인력을 양성하고 미래 산업을 선도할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조성계획 용역에 돌입했습니다. 친환경 녹색 도시를 위해서는 일상 속 쉼터 공원 조성, 시민과 함께 만들고 가꾸는 정원도시 선포와 행복 정원 조성, 산림숲과 도심 징검다리숲 등 5개의 숲을 하나로 연결하는 30년 그린웨이 등의 계획이 추진됩니다.
환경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녹지 비율도 저희가 전국 비율이 보면 65%인데 평택은 17%로 가장 떨어지는 이렇게 도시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대규모 녹지 계획을 지금까지 추진해 왔고 또 30년 그린웨이 계획을 만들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전국 최우수 도시숲으로 저희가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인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 저감 등 다양한 정책을 저희가 추진하고 있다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살고 싶은 균형 도시를 이루기 위해 교통, 체육, 돌봄, 문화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이 추진됩니다.
정 시장은 GTX AC 노선 평택 연장, 수원발 KTX 직결, 평택 지제역 미래형 복합환승센터 조성, 안중역 신설 등을 차질 없이 추진해 평택 서부에서 서울까지 30분 이동을 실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발표에 이어 지제역세권, 현덕지구, 행정복지타운, 비행고도 제한 등 다양한 현안에 관한 질의응답이 진행됐습니다. 고덕 신도시 내 행정타운에 관한 질문에는
그래서 복합적인 그 평택시 청사가 고덕 신도시 내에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사실 조금 기일이 좀 연장된다는 얘기들이 계속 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궁금하고요.
지금 저희들이 그것도 좀 당겨볼까 생각했었는데 정부의 저희가 이제 행정 절차, 그러니까 저희들이 정부 허가 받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다 완결이 돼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27년은 이전을 목표로 저희가 추진할 거고 뭐 큰 차질은 없을 거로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래부터가 27년이었습니다. 27년에 저희가 옮길 계획이고 옮기게 되면 여기를 뭘로 쓸지 이제 걱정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거기 1청사로 쓰고 여기 2청사로 쓸 계획입니다.
수질 개선 대책을 묻는 질문에는
평택시와 용인시하고의 어떤 그 상호 보완적인 어떤 수질 개선 대책에 대해서 협의한 적이 있는지 아니면 정부에 그런 것에 대한 협의가 있었는지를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국가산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이 볼 때는 지금 그 용인에는 좀 그 SK에서 지금 반도체 공장을 만들고 있고 지금 진행하고 있고 또 추가로 이번에 발표가 됐습니다. 이제 이걸로 종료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관련해서 저희들이 볼 때는 이제 신도시도 또 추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진위 쪽에 있는 그 상선 보호구역이 해제 내지 일부 완화가 될 경우 지금 안성에서도 안성뿐만 아니라 천안에서도 이걸 지금 유천 취수장 그 상선 보호구역 해제를 계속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할 때는 이제 평택시의 입장이 가장 중요하고 여기서 고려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은 아직 어디에도 볼 수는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희들이 앞으로 정부하고 협의할 때 이 부분을 아까 제가 분명히 가장 중요한 요건으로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고요. 얼마 전에 제가 용인시장하고 안성시장도 만났습니다. 그래서 용인시나 안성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노력을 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냥 우리는 여기 뭐 산단이 들어오니까는 이것으로 됐다 이게 아니라 평택의 입장을 이해하면서 이건 단순하게 평택의 무슨 지역 이기주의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앞으로 풀기 어려운 환경 문제 깊이 관련돼 있고 여기엔 또 이렇게 이게 농업용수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용인시장과 안성시장께도 분명히 요구를 했고 그 안성이나 용인도 이번에서 노력을 같이 해야 된다. 그래서 그분들도 다 노력을 최대한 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삼선 도전 여부를 묻는 질문에는
그 과거에 <clears throat> 삼선 도전할 생각이 없으시다고 말씀하셨던 점도 있고 지난 지방선거 이후 이 땅 고소고발이 좀 이어지면서 좀 많이 분위기가 뒤숭숭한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혹시 다음에 생각이 좀 바뀌셔서 다시 시장에 도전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아니면은 도지사의 도전을 좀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다음 행보를 아직 시간이 많이 남긴 했지만은 좀 의향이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제 정치적인 거취는 그러니까 원점에서 차분하게 다시 검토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제가 좀 생각을 좀 많이 좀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디서부터 다시 하고 또 뭘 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원점에서 다시 검토해서 생각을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년 동안 많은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제가 평생 경험하지 못했던 걸 1년에 다 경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원점에서 좀 검토를 하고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주변하고도 상의도 하고.
미디어 평택 차영수입니다.
이상으로 민선 8기 1주년 언론인과의 간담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